옛날 전성 시대 아나운서 왕국과 개그맨 왕국은 서로 자기가 말 잘한다고 서로 싸우다 결혼지간이 되어 허구한 날 으르렁댔으니 좀 가만히 좀 있으라고요. 오랜만에 좀 하려고 그러는데 왜 그러냐 너희들. 정말로 속상하다. 개그맨 왕국의 별마로 장군과 아나운서 왕국의 우리말 공주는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이루지 못할 사랑에 빠지고 말았으니 이들의 운명은 왜 이리도 가혹하단 말인가?
우리말 공주 김지은 아나운서 이쁘기도 하지. 어쩜 그렇게 나를 꼭 닮았니? 개그맨 왕국의 바람둥이 별마로가 우리 궁전에 잠입했다는 소문이 있다. 조심해라.
오, 별마로님, 별마로님, 도대체 어디 계신 거예요? 어디에 계시길래 저를 이렇게 혼자 놔두고 당신이 그리워 우리말 공주의 지은이 이렇게 하염없이 울고 있답니다.
우리말 공주! 내가 왔소. 당신의 연인 천하제일의 미남 별마로가 왔소.
별마로, 이렇게 목숨을 걸고 위험을 무릅쓰고 여기까지 오시면 어떡해요? 난 몰라.
우리말 공주, 그게 무슨 소리요? 최진실보다 더 귀엽고 김희선보다 더 아름답고 결정적으로 김혜수보다 더 글래머인, 아무튼간에 당신을 위해선 목숨도 두렵지 않소이다.
별마로, 우리말 공주를 넘보다니 군사들이여!
예!
오랜만에 본다.
예!
별마로를 당장 처형하라!
예!
안 돼요! 별마로를 죽이시려면 차라리 절 죽이세요. 전 어차피 빨리 운명이에요.
네가 죽는다니 그게 무슨 소리냐?
원래 미인 박명이란 말이.
미인 박명이라는 거는 원래 미인은 박명수 이렇게 생긴 애 있지? 얘한테 시집간다는 소리야. 너 걔한테 시집가고 싶어?
엄마 그 뜻이었어? 난 몰랐어. 나 그럼 미인 안 할래.
이보시오, 우리에겐 죄가 없소. 죄가 있다면 서로 사랑하는 죄밖에 없소. 우리의 운명을 신들에게 물어보시오.
좋다. 하지만 너무 꽉 껴안는 경향이 있다. 신이시여, 공정한 재판을 열어주소서. 섯소리 섯소리 섯소서 섯소리 섯소리 섯소서. 지금부터 별마로의 재판을 시작하겠소. 먼저 아나운서 왕국지 검사 영화의 신 나오시오.
나는 영화의 신 홍은철 아나운서. 나는 아마겟돈의 타락한 천사로 Once more you open the door. 타이타닉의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라 불리는 아름다운 청년. 넘버 3를 거쳐 영웅본색에서 고질라, 내 친구의 집은 어디인가 007 Tomorrow Never Die. Bond, My name is Bond. 그리고 흔히 아나운서계의 최민수라고 불리지.
헛소리 말고 어서 농구를 시작하시오.
농구? 나는 공고를 나왔어.
오!
별마로 당신은 원초적 본능으로 아나운서 왕국을 침입해서 순진한 우리말 공주에게 8월의 크리스마스에 만나 퇴마록을 읽으며 그리고 무리의 하룻밤을 보내자는 듯 추잡한 접속으로 공주를 찜했기에 당신을 그 죄로 쥬라기 공원으로 Lost in Space 시킬 것을 명하는.
말도 안 돼요. 내가 꼬드긴 게 아니고 우리말 공주가 알아서 넘어온 거예요.
별마로, 그대를 위해서 변호해줄 사람이 있어. 나오시오.
소위 왕국의 왕자 파리스. 남들이 나보고 사각형이래. 근데 내가 생각할 때 나는 죽어도 계란형이야. 삶은 계란형. 이런 파리스. 아! 별마로의 무죄를 증언하는 바이오.
없어!
별마로의 무죄를 증명하려면 스포츠 씬과 싸워서 이겨야 하오. 스포츠 씬 나오시오.
스포츠의 신 이재용 아나운서. 지금부터 이재용 대 김진수, 김진수 대 이재용의 한가위 큰 대결이 벌어집니다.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라이트 주축받는 이재용 아나운서 좌로 돌면서 후 들어갑니다. 예, 계속 커버하는, 예, 얼굴 너무 커서 커버가 안 되는 김진수. 레프트, 후 다운되는.
뭐하고 혼자?
이재용 아나운서 보기보다 경박하구려. 두 사람은 들으시오. 이제 보니 이재용, 김진수 두 사람은 더 닮은 것 같구려. 이재용 아나운서는 김진수와 똑같은 별명이 네모요.
나는 네모가 아니요.
어?
아니 그렇다면
나는 육각형.
몰랐소. 그렇다면 이번 결투의 우승자는 이재용 아나운서요.
조용히 하시오! 이건 말도 안 돼요. 나는 이런 편파적인 재판에 응할 수 없어. 난 우리말 공주를 데리고 가겠소.
뭐가 말이 안 돼요?
그렇다면 나의 수호신을 부르겠소. 비너스 신이여!
나는 세계 최고의 미인 비너스. 모든 남자들은 내 미모를 보면 다 기절을 하지. 왜? 몸매가 예술이니까. 특히 난 요즘 다이어트를 해서 6kg를 뺐어. 곧 비디오가 나오니까 많이 사고 와. 우리가 여왕? 당신의 군사들이 아무리 다친다고 해도 내 미모에는 못 당할걸?
오랜만이다 경석 엄마. 왜 그래 진짜? 어깨 근육이 많이 빠졌구나. 우리 아나운서 왕국에는 그대는 저리 가라는 글래머가 있어.
아니?
아나운서 왕국의 글래머 클레오파트라 방현주 아나운서.
나는 아나운서 왕국의 최고의 글래머 클레오파트라 방현주 아나운서. 46, 24, 46. 난 그녀의 시녀 장미. 비너스, 너의 몸매는 나에 비하면
정말 어설프군. 별마로 너의 민기도 소용없지?
어마마마, 그래도 우리의 사랑을 저버릴 순 없어요.
사랑이라는 병에 단단히 걸렸구나. 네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오, 나의 분신! 악마 중에 악마 프로메토 칸트라스 히드라! 리바이탄 블리자드 자스카리투스 해저! 디아블로 레피쿠리우스 네메시스요!
감사합니다. 악마 중에 악마 프로메토 칸트라스 히드라 리바이탄 블리자드 자스카리투스 해저드 디아블로 레피쿠스 네메시스, 나의 후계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후계자? 인간은 누구에게나 조금씩 악마의 속성이 있어. 악마에게 후계자는 없어.
저기 저 나이 드신 분이 그냥 해요 그냥.
<clears throat> 악마 이름 될까 지금? 응?
빨리 빨리.
나 안다고. 프로메트 칸드라스 히드라, 리바이탄 블리자드 자스카라투스 해저드, 디아블로 레피크리우스 안단 말이야. 네메시스 이윤철 아나운서 여기 데려겠습니다.
악마 중에 악마 프로메토 칸트라스 히드라 리바이탄 블리자드 자스카리투스 해저드 디아블로 레피쿠리우스 네메우스. 이윤철 아나운서 정말 최고의 캐스팅이요. 대품 잡지 말고 저리 가시오. 공주, 별마루의 사랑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가르쳐주겠다. 눈의 여왕이요.
나는 눈의 여왕 박나림 아나운서. 나는 겨울눈처럼 해맑고 투명한 눈으로 눈웃음을 치지요. 별말 아름다운 밤이에요.
오,
영원히 잊지 못할 밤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나 어떡하지? 영혼을 뺏길 것 같아, 지금. 오, 어떡하지?
우리말 공주 봤지? 금방 다른 여자한테 홀라당 발라당 넘어가지 않니?
오, 좋다.
걱정하지 마시오. 눈웃음이라면 우리에게도 대안이 있어. 바로 달래공주!
나는 개그맨 왕국의 달래공주. 한때는 나의 연인이었지만 지금은 저 이상한 우리말 공주에게 마음을 홀라당 발라당 뺏긴 나의 별마루를 되찾기 위해 이렇게 불철주야 찾아왔어요. 별마루?
달래.
아구야, 넌 빠져라. 별마루, 전 눈의 여왕에 홀린 당신의 영혼을 되찾아 주겠어요. 별마루?
어?
껴안아주세요.
고맙소.
별마루.
이쪽이요, 이쪽.
이쪽이요, 고맙소.
눈의 여왕, 너 이거 할 수 있어? 절대 못 해.
약하다. 모두들 그만두시오. 내 저 개그맨들을 썰렁 마법으로 얼려주겠어. 이 세상에서 가장 썰렁한 남자, 아이스맨!
나는요, 이 세상에서 가장 썰렁한 남자, 신동호 아나운서. 아이스맨!
아이스맨 신동호 아나운서, 그대의 엄청난 썰렁 마법으로 저들을 얼려주시오.
내가 아주 야한 얘기로 개그맨들을 꽁꽁 올려주겠다.
야대.
야! 야, 아지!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얼 것 같아! 어우, 추워! 이번엔 아주 음침한 이야기를 해주지.
기대된다. 기대한다, 이번엔.
불 꺼! 음침하지? 아이스맨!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추워!
수다쟁이를 불러서 너희들을 완전히 녹여주마. 수다의 여신이여!
여러분들 만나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나는 수다만 오해도 수다를 떨죠. 나는 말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만, 수다 좀, 아우, 안 되겠어. 저 수다의 여왕을 없애기 위해선 킬러 중에 킬러 레옹을 불러야겠어. 레옹!
나는야 이 시대 최고의 로맨틱 킬러 레오. 나에게 부탁을 하려면 내가 내는 영화 퀴즈를 맞춰야 하오.
영화의 신은 영화에 자신 있어. 내보시오.
좋소. 지금부터 내가 설명하는 내용의 영화 제목을 맞추어 보시오. 여기는 뱃머리요.
내가 타이타닉이라면 타이타닉이야. 타이타닉이야.
끝까지 보시오.
아버님 꼭 눈 뜨세요.
심청전이요.
졌어.
가자 마틸다.
할 수 없군.
있어. 분위기 너무 좋아.
그렇다면 바람의 여신을 불러서 저 수다쟁이를 날려버려야겠군. 바람의 여신이여.
누가 말을 할 거야.
나는 바람의 여신 하지은 아나운서. 나를 날려보낸 모든 것들을 나도 함께 날려버리겠어.
하지은 아나운서, 저 별마로 일행을 한 방에 날려버리시오.
별마로, 널 날려버리겠어.
잠깐! 잠깐, 잠깐. 날 날리기 전에 촛불부터 한번 날려보시오. 콧바람으로.
난 바람의 여신이요.
날려버리시오, 한번. 좋소! 개그맨들이여, 나를 도와주시오. 자, 나를 도와줄 큐피트 신이여!
나는 사랑의 중매장이 큐피트. 사랑은 누구도 막을 수가 없는 것. 그러니까 우리말 공주와 별마로의 사랑을 허락해 주세요.
절대 허락 못하오.
아우 진짜. 내가 지금까지 뒤에서 쭉 봤는데요. 고집 더럽게 세시네. 좋아요. 그러면은 제가 사랑의 노래를 불러서 당신의 냉정한 마음을 녹여보겠어요.
오, 오, 허리케인 블루다.
Looking from a window above, it's like a story of love. Can you hear me? Came back only yesterday, moving
별마로와 우리말 공주의 결혼을 허락하고 아나운서 왕국과 개그맨 왕국도 서로 화해하도록 하시오. 이렇게 해서 아나운서와 개그맨이 벌린 풍운의 결투는 서로 화해를 하는 가운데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되었던 것이었던 것이다.
추석 특집으로 보내드린 풍운의 결투.
초특급 대하 영웅서사
센세이셔널
울트라 슈퍼 메가톤
액션 스펙타클 서스펜스 스릴러
포스트모던 컬트 러브로망
느와르
로드무비 어드벤처 리얼 에로틱
뉴웨이브 환타지 뉴웨이브 환타지 오디세이
얼터너티브
아포칼립스 드라마였던 추석특집 한가위 큰 대결 아나운서 대 개그맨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